그래서 오리가 좀 많이 심하네. 일단 그 아이템은 보시면 카나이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카나이는 이제 아즈 폭장 데미지, 주딜이 이제 폭장 뻥 데미지 때문에 폭장 터질 때 데미지이기 때문에 아즈 추출. 그 다음에 그 폭장을 터뜨리는 기폭제는 이제 벗스킬. 하위 신들의 손목딜을 보시면 용오름에 적중당한 적이 5초 동안 신비한 벗에게 받는 피해 200% 증가 보이시죠? 200% 증가. 하위 신들의 손목딜. 그 다음에 이제 그 폭장의 이제 그 딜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원소 회동을 쓰고요. 반지. 하위 신들의 손목딜을 보시면 용오름에 맞춘 적, 용오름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스킬을 용오름을 무조건 쓰셔야 하고, 그 다음에 천지검법에 동하는 용오름 폭장을 이제 터뜨릴 때, 터뜨리기 바로 전, 그러니까 원소 타임이죠. 원소 타임이 보시면 타이머, 원소 타이머가 지금 냉기일 때 이제 냉기 이전에 천지검법 동화를 통해 가지고 스택을 어느 정도 쌓아놓고, 한 10, 25 정도, 20 정도? 20 정도 쌓아놓고 이제 그 냉기 텀일 때 이제 폭장을 터뜨리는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면 천지검법의 동화가 20 스택만 해도 데미지 증가 100%예요. 100%. 엄청난 댐뻥이기 때문에 20 스택만 해도 5%, 200%의 이제 그 스킬 하변산. 근데 아즈트라스크의 주먹, 그 추출되어 있는 아즈트라스크의 이거 300% 이제 피해 증가인데, 이것도 스킬 하변산이기 때문에 아마 200% 동하고 합쳐져 가지고 500%일 거예요. 500%인데 이건 확실한 건 아니고 일단 스킬 하변산을 알고 있거든요. 아즈트라스크. 그 다음에 진격타 날랜볼로림, 요거는 회피 확률을 증가시켜가지고 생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몹한테 가둬졌을 때 빠져나오기 위해서 그 생존기라고 보시면 돼요. 해탈의 사마의 장막은 몹을 많이 이제 엄청나게 모아버리면, 엄청나게 모은 상태에서 보시면 해탈의 사마의 장막 몹을 많이 모았을 때 상당히 아프거든요. 몹을 모으는 중에는 이제 해탈을 가급적 누르지 말고 헬퍼 쓰지 말고 몹을 모아가지고 이제 폭장기 터뜨리는 이제 시점이 오면 해탈을 눌러가지고 버티는 식으로 진행해 주시고, 용오름 융폭은 이제 계속 몹을 모아가지고 이어붙여가지고 몹을 계속 많이 말지 snowballing 이라고 해야 하나, 계속 몹을 끌고 다니다가 이제 폭장 이제 그 원소 타임일 때, 원소가 이 냉기일 때 이제 그 터뜨리고 남았는 몹들을 또 용오름으로 끌고 가가지고 다음 지역의 몹들하고 합쳐가지고 또 폭장 터뜨리는 식으로. 폭발장법은 임박한 파면, 폭장을 이제 터뜨리기 위해서 폭장을 걸어야 하니까 윤리 세트가 아니기 때문에 평타로는 폭장이 기본 폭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신비한 법, 물의 법, 룬 선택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신비한 벗은 아마 그 맞으면 아마 자기 소피, 가장 높은 소피에 따라 가지고 소피가 정해지기 때문에 이거 룬 선택 안 해도 될 거예요 아마. 확실한 건 아니고.
일단 신비한 벗, 물의 벗, 패시브는 좋아, 단일 저항을 올려주는, 단일 저항을 전체 저항으로 만들어주는, 그 다음에 주도권, 공속을 빠르게 해가지고 이제 그 보시면 신비한 벗의 물의 벗이 이제 그 자기 공속 유일하게 벗 중에서 이제 자기 공속에 비례해가지고 데미지, 그 다음에 그 히트수가 올라가는 걸로 밝혀져 있어가지고 공속을 위주로 맞춰놓으면 이제 신비한 벗의 데미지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신비한 벗의 공속도 올라가기 때문에 주도권을 통해 가지고 공속 증가를 공속 증가를 어느 정도 댐뻥을 이제 하고, 댐뻥을 유도하고, 임사체험은 이제 생존기 죽을까봐. 이탈의 애플은 이제 신비한 벗을 이제 쿨마다 돌리기 위해서 쿨마다 돌려야 하니까 이탈의 애플 이렇게 진격타 아즈, 그 다음에 하위 신들 원소, 그 다음에 장비는 인나 6셋이 필수고요. 인나 6셋 일단 이게 거의 무조건 고정이에요. 거의 보시면 이제 그 모험가 세트, 그 다음에 인나 6셋 가장 코어템, 그 다음에 볼품없는 장화, 그 다음에 레페브레의 독백, 생존하기 위해서 레페브레의 독백. 지금 저건 조금 됨 거지 조금 하급이고 이거는 다시 뽑아야 하고요. 이걸 쓸까? 그렇게 피통이 그렇게 늘어나진 않네. 레페브레의 독백 가급적 47% 이상 쓰는 게 좋아요. 이게 댕감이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다시 뽑아야 하고, 그 다음 인나의 장갑은 이제 민첩, 이제 쌍극 민첩 고정에 거기서 이제 좀 아프면 활력 뽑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광피? 근데 광피보다는 활력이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해보니까 상당히 너무 아파가지고 활력 1000, 이제 1000 찍어버려. 활력 최대 1000까지 붙을 수 있는데 그 활력 1000 찍어버리면 피통이 한 15만에서 20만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인나는 민첩 극하급피 베이스에 뭐 딜을 원하면 광피, 딜을 원하면 광피, 생존을 위하면 활력을 찾으시면 되고, 인나 무기 민첩 활력 깡대 높은 거, 그 다음 피해보다는 이거는 피해가 좋을지 공속이 좋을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은 공속을, 다른 사람들이 공속을 많이 선택하더라고 대부분이. 그래서 저도 공속을 한번 해봤어요. 그 벗에 이제 공속을 빠르게 하면 벗의 데미지, 공속 공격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 소환 부도하고 거의 비슷한 개념. 공속이 빨라, 무기의 공속을 이제 피해보다 공속, 이제 공속 다는 게 좋은 게, 공속 자체가 그 벗의 데미지 자체를 맥시멈 자체를 올려주고, 그게 피해 동급이죠. 피해를 올리면 그 다음에 공속이 빨라지니까 그만큼 히트 수가 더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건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건 참고만 하시고요. 볼품없는 장은 민첩 활력 이속, 아니면 뭐 초생, 아니면 방어도, 그다음 폭장 스킬 추뎀 다시고요. 단일저항 무조건, 단일저항은 가급적 물저로 통일을 시키는 게 좋아요. 지금 저는 물저로 아직 통일을 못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인나 갑옷, 인나 바지, 민첩 활력 방어, 그 다음 번개저항.
내가 조금이라도
단전은 가급적 물저가 좋아요. 인나의 극기. 인나의 벨트는 민첩 활력 모저, 생퍼. 인나의 벨트는 이제 모저가 고정이라 가지고 단일 저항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화합의 반지, 극합 급피, 그 다음에 정피. 극합 쪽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정피가 맥시멈에 가까운 걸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용광로를 들지 않는, 이제 용광로를 들지 않기 때문에 정피 자체가 0이 0이기 때문에 정피는 이제 단독으로 곱해지는 연산이기 때문에 정피가 15 붙었으면 이건 정예한테 주는 피해가 바로 15예요. 다이렉트 15% 증가하기 때문에 용광로 자체가 지금 없기 때문에 가급적 그 극합 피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정예 피해가 높은 걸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나침도는 이제 그 베스트 옵션이 이제 극합 피해, 아니다, 민첩이다, 민첩. 극합 급피 민첩, 랩이 높으면 피해. 거기 베이스에 광피나 뭐 재감이나 이런 거 붙는 게 좋은데 아직 저는 그런 거 못 구했고요. 그 다음에 궁도장비. 궁도장비는 이제 화해신들의 손목디하고 이제 상호 호환관계인데, 상위 호환관계인데 이게 화해신들이 150에서 200%이기 때문에 200에 가까운 걸 뽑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궁도장비를 선택하는 거예요. 궁도장비는 냉기, 민첩이 최하급이라도 위에 있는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 폭장 데미지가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냉기가 20에 가까운 거 육박한 걸 쓰시는 게 좋아요.
시간 안 됩니다.
레페브레의 독백은 민첩 활력, 그 다음에 민첩 활력 고정에 세 가지 옵션 중에 두 가지가 적혀 꼽혀 있으면 돼요. 제가, 신비한 벗, 그 다음 광피. 저는 이제 그 신비한 벗으로 추뎀을 했긴 했는데, 뭐 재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해탈쿨을 빠르게 돌려가지고 생존을 어느 정도 돈 많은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인나의 강의 투구는 이제 민첩 활력 극학 아니면 민첩 극학 스킬, 이제 폭장 스킬 추뎀이 붙을 수 있는 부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투구, 그 다음에 신발이 스킬, 폭장 스킬 추뎀이 붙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이제 그 생존할 수 있는 이제 그 능력이 있으면 민첩, 공속, 극학, 그 다음에 이제 폭장 스킬 추뎀을 다는 게 좋은데, 일단 폭장 스킬 추뎀의 문제가 아직 트라스크의 주먹, 그 다음에 동화, 천지건법의 동화로 인해 가지고 스킬 하변산 구간에 속하는데 벌써부터 스킬 하변산 구간에 주어지 300, 최소 300에 최대 한 500에서 600까지 가기 때문에 그 15%의 스킬 폭장 스킬 추뎀은 데미지 거의 2%? 2%급? 1%, 2% 증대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기대 수치가, 데미지 증가 기대 수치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저는 활력을 선택했고요. 2%, 3%는 되겠다. 3% 정도 되겠는데 이거는 뭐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고, 가급적 그 보조 속성의 최대 공력 붙어 있는 게 좋아요. 보시면 공력을 좀 풀로 유지하는 쪽이 좀 좋기 때문에, 공력을 이제 그 원서텀일 때 폭장을 연사하기 위해서는 최대 공력 자체가 좀 높은 편이 좋기 때문에, 그 다음 뭔가에서야 가장 좋은 게 속피, 극하, 급피 베스트 옵션이죠.
돈을 벌고 싶소. 다음엔 도둑을.
속피, 극하, 급피.
그리고 보석은 갇힌 자, 그 공속 뻥튀기를 위해서 중통제, 그 다음에 모험가에서야, 고통받는 자. 단수가 낮으면 중통제보단 난에 끼셔가지고 그냥 몹한테 안 죽는 식으로 가시면 돼요. 일단 운영법은 40, 80단 정도로 보여드릴게요. 운영법은 원소 타임이 잘 보시면 원소 타임 일단 이동 중에 용으로 꼭 한번 날려가지고 보시면 용으로 요 5초 동안 레페르브의 독백 때문에 데미지 감소 최대 50%가 있기 때문에 용으로 꼭 지금 5초마다 한 번씩 꼭 써주고요. 자, 이제 평타지를 계속 치고 있어요. 보시면 이제 원소 타임이 보시면 이거 물리 다음에 원소 타임이거든요. 물리 텀이 보면 이제 폭장 걸어주고 원소 타임 이제 냉기죠. 냉길 때 버스키를 눌러가지고 뻥튀기 이제 그 뻥튀기 딜 상태에서 이제 버스키를 눌러가지고 폭장을 터뜨려주는 식으로. 자, 또 이제 몹을 원소 타임이 끝나면 그동안에 이제 몹을 모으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그 몬스터 타임이 다 갔죠.
그럴 수 없어.
이제 물리죠. 지금 원소가 물리죠. 물리면 폭장 좀 걸어주고, 폭장 걸 때는 이제 가급적 피가 작은 애들 위주로 먼저 걸어주시고요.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피가 작은 애들 정예한테 걸면 폭장이 거의 터지지가 않겠죠. 이제 몬스터 타임이니까 일단은 그동안 몹을 좀 모아주고, 이제 그 진격탄은 너무 연타하지 마시고요. 이제 지금 몬스터 쿨이 왔죠? 와가지고 눌러주고요. 이렇게 뻥 터지죠.
보인다.
원소 이전에는 이제 몹을 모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진격탄 너무 난사해버리면 정작 써야 할 때 진격탄을 못 쓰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이제 손이 적응 안 돼가지고 진격탄을 갑적 이제 원소 타임이 왔죠? 또 버스킬 눌러요. 한 방에 다 터지죠.
불가능해.
원소 타임 이제 물리 다음에 냉기기 때문에 물리 때 가급적 제자리에 멈춰가지고 뭔가의 서약이 모양가의 세트에 이제 공격 쪽 스택으로 어느 정도 돌려주시고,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계속 이동해주고 이제 물리가 오죠. 물리가 오면 제자리에 갑죠. 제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해탈 그때 눌러주시고, 원소 타임이 오면 벗을 눌러가지고 폭장을 터뜨려 주시고요.
그럴 수 없어.
몹을 계속 모아주고, 물리 타임에 이제 폭장을 좀 걸어, 아이고, 아이고. 비전 같은 거 상당히 아파요. 이 난해를 안 깼기 때문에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공격 보 같은 거 먹어주고,
능력이
피 작은 애들 이렇게 피 작은 애들 그전에 계속 평타 누르고 있어가지고 공격 채우고 있고 그냥 생으로 죽어버렸죠. 자, 원소 타임 와요. 폭장 걸어주고 원소 타임 오면 물리 딱 눌러주시고. 근데 이렇게 정예 한 마리만 남으면 이거는 잡기가 상당히 골치가 아파요.
이건 안 돼.
내면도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내면 쿨이 뭐지? 해탈보단 빠른 편이니까.
피할 수 없어.
아니면 뭐 그 업보 청산, 아, 승천도 괜찮고. 그 개인 선택인 것 같아요. 저도 내면 쓸까 고민해봤는데, 근데 그 몹을 모아가지고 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넌 패배했다.
내면은 제가 손에 좀 안 익어가지고, 일단 근데 내면도 나쁘지 않아요. 절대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승천도 좋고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면 돼요. 생존기로 이렇게 몹을 계속 모아가지고 계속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원소 타임에 올려고 물리가 돌고 있죠. 원소 타임 물리 폭장 걸어주고 써주고, 지금 제가 그 설명한다고 마우스 커서 된다고 피 작은 애들한테 폭장을 많이 걸지를 못해가지고 다 죽어가는 애들한테.
이미 빨리.
그리고 얘들은 상당히 힘들어요. 예, 얘들은 아프죠?
그건 할 수 없어.
근데 내면이 나을라나? 내면은 거의 쿨마다 쓸 수 있긴 하지만,
불가능.
이렇게 내기터미 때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내면을 선택한 다음에 그 스킬 하변산 금단의 궁전보다는 아마 그 상태 이상에서 면역이 되는 룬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제 생각에. 해탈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몹을 잔뜩 모았는데 정에 뭐 두 무리 세 무리 이렇게 모여있는데 뭐 빈결, 그 악몽 이런 거 걸려버리면 뭐 딜 스킬 자체가 안 눌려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해탈을 쓰는 경우가 많는데, 그 내면의 안식처의 그 스킬 하변산 구간에 속해 있는 금단의 군정을 쓰는 것보다, 잠깐만요. 이거 보호의 사원? 보호의 사원이 좀 더 좋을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금단의 군정이나 이제 그 댐빵 버프보다는 모르겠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이제 그 쿨을 좀 더 내면이 쿨을 완벽하게 돌리려고 하면 쿨타임이 그 60에 70에서 육박해야 하네. 이거는 조금 힘들겠는데.
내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내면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86단 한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 운영 방법은 이제 원소 회동 타임을 눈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원소 회동 타임 때 이제 딜을 이제 하기 위해서 그 원소 회동 냉기 이전에 몹을 모으거나 이동하거나 이런 것 중에 이제 그런 어느 정도 그런 이제 그 행동들을 취해주고 원소 딱 냉기일 때는 무조건 제자리 말뚝해가지고 극딜 타임, 뭔가에 이제 그 뭔가 자체에 보시면 뭔가 자체에 이동하는 동안은 데미지 감소 50%가 있기 때문에 원소 타임이 아닌데 가만히 서 있으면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계속 이동해가지고 이제 그 댐감 50% 유지 발동시켜 주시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거예요. 원소 해동 타임에 극딜한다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돼요. 초필살기 같은 개념, 그런 개념으로 해주시면 돼요.